안녕하세요, 산타클루스입니다. 드디어 제가 요 확장 아바타를 구매했습니다. 잿빛의 하인겔. <laughs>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몬스터 피해 감소 6% 때문에 좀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원래는 검방패 아바타 스킬 있는 걸 기다리려고 했는데 사냥 위주의 플레이를 하자고 생각을 해서 몬스터 피해 6%가 있는 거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얘가 방어력이 그래도 나름 괜찮더라고요. 어차피 뭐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 보면 방어력 132, 139, 131, 137 이런 식으로 돼서 영웅 중에서는 방어력이 얘가 제일 높았어요. 거기다가 몬스터 피해 감소까지 있으니까 진짜 사냥에 특화되지 않았나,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얘를 구매했어요. 얘를 사고 나니까 전투력이 41,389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설명드릴 부분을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 드디어 가르바나 지하 수도에서 혼자 사냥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관한 스펙 관련해서 간단히 한번 알아보고, 두 번째는 제 우선순위는 사냥입니다 해가지고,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무과금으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사냥만 진짜 잘 돼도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알고 있는 몇 가지 잡팁, 아마 다들 아는 정보도 있을 테고 모르는 분들도 있을 텐데, 한번 제가 로드나인을 하면서 하고 있는 잡팁 몇 가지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첫 번째, 가르바나 지하수도 일단 사냥하는 걸 한번 볼게요. 요 라인으로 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뛰어가겠습니다. 이번에 이벤트로 준 요 버프는 사용하셔도 되고 사용 안 해도 됩니다. 제가 사용하는 버프는 요 괴물사냥 기름이랑 명사수의 숫돌 요거 두 개를 사용을 해요. 이렇게 하고 얘를 잡아 봅시다. 유령. 기본 아바타일 때는 확실히 아파가지고 여기서 혼자 사냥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오늘 아바타를 뽑고 나서는 사냥이 잘 됩니다. 보시면은 지금 지식을 획득해 가지고 피 깎이는 게 보이는데 생각보다 좀 널널하게 잡죠. 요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한 마리씩 천천히 잡아 가지고 목걸이를 좀 먹어봤으면 좋겠네요. 한 마리만 더 잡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이제 만피가 되면 바로 잡으면 되고, 웬만하면 만피를 채워서 현재 잡고 있습니다. 버프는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잡다 보면 버프는 돌아오니까 만피가 되면 다시 그냥 잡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한 30분 정도 사냥했는데 크게 뭐 아이템은 안 나오더라고요. 꽤 널널하게 사냥이 되죠. <laughs> 전투력은 한 41,000? 요 정도만 돼도 뭐 널널하게 충분히 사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하수도를 사냥하기 위한 주요 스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어제 제가 영상 만든 거 보신 분은 다 알겠지만 웬만하면 희귀 같은 경우에는 방어구 15방이랑 피감 2퍼가 있는 거를 꼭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 영웅장비 같은 경우에는 방어나 피감 하나는 꼭 있는 걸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투구는 지금 영웅장비고 피감 2.2퍼, 갑옷은 영웅장비 6강 방어 21, 각반은 희귀 방어랑 피감, 장갑도 방어랑 피감, 신발도 방어랑 피감, 요정도 하고 그냥 인내장만 다 해도 방어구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7강을 끼고 있거든요. 7강을 끼고 있고 요거를 만들었어요 오늘. <laughs> 감정을 해가 뽑았는데 이거를 축복을 좀 발라가지고 했는데 8강은 안 뜨더라고요. 그래도 그냥 요렇게 해가 쓰는데 사냥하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명중이랑 공속 붙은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 성물은 32, 30, 30을 찍었어요. 네, 성물은 32, 30, 30. 최소 30은 찍어주는 게 좋은 게 방어 관통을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30까지는 다 찍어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각인. 각인 같은 경우에 두 번째가 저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당연히 첫 번째, 세 번째도 중요하지만 두 번째에서 무소과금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약간 게임 방향성을 사냥을 좀 편하게 하자 그런 생각이시면 몬스터 피해 감소를 웬만하면 좀 많이 뽑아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당연히 방어가 초록색이나 노란색으로 잘 뜨면 사용해도 되고, 몬스터 피감을 좀 잘 뽑아서 사용하는 것도 좀 사냥에 도움이 될 거예요. 요렇게 됐고, 주요 스탯 같은 경우에 저는 공격력이 한 1400 정도 나와요. 여기 1400, 그 다음 명중은 433, 요거 두 개 합치면, 그리고 마법 방어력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이랑 마법 방어력을 합쳐 가지고 한 1153 정도 나옵니다. 인내는 85, 그리고 피해 감소는 9.2%, 몬스터에게 받는 피해 감소는 12.64%, 요 정도 나옵니다. 요 정도 스펙 되니까는 가르바나 지하 수도에서 방금처럼 사냥이 되는 것 같아요. 공속 같은 경우에는 뭐 소환 상점에서 뽑으셨으면 다들 80% 이상은 나오실 거고, 저 같은 경우에도 요 서툰 야망의 아단으로 잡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요걸로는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요거를 뽑으면서 컬렉션 된 것도 좀 있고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이제는 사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요걸로도 한번 해볼까요? 가봅시다. <laughs> 자, 아바타를 요거로 바꿔봅시다. 그러면 공속이랑 공격력, 방어력, 그리고 몬스터 피해 감소 이런 게 다 떨어지겠죠. 요거를 장착하고 전투력이 1002가 떨어지네요. 요걸로 사냥이 되려나? 진짜 요걸로도 제가 해보려고 실험을 많이 해봤는데 잘 안되더라고요. 여기 있는 명중 사용하고 요거 괴물기름은 있습니다. 요거 해서 잡아봅시다. 저번에 왔을 때는 진짜 요걸로 이게 안 잡혀가지고 계속 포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또 잡힐 것 같네. <laughs> 근데 되게 좀 아슬아슬하긴 하네요. 아슬아슬하다. 조금 차이가 나긴 납니다. 잡히긴 잡히네. 기본 아바타라도 잡히기는 잡히는데, 근데 저번에 왔을 때랑은 또 제가 스펙이 바뀐 게 많아가지고 또 잡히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기본 아바타라도 잡히기는 잡히네요. 야, 생각보다 1번 설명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네요. 기본 아바타까지 실험을 해본다고. 그럼 두 번째로 저의 우선순위는 사냥입니다. 아까 전에 말했듯이 저는 사냥 위주로 지금 세팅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진짜 사냥 위주의 아바타, 그리고 사냥 위주의 각인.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계속 세팅을 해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상위 사냥터를 갈 수 있는 방법을 좀 연구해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해당 사냥터에 가게 되면 이번처럼 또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세 번째로 나름 저의 잡팁 몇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다이아벌이, 요거는 좀 영업비밀이긴 한데 <laughs> 근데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죠. 최근에 제가 다이아를 좀 벌었는데 장신구 강화석을 한 150개에서 200개 정도 좀 저렴하게 사가지고 그거를 좀 많이 팔았어요. 여기 보면은 뭐 이렇게 막 계속 팔고 있죠. 요즘에 희귀 장신구 강화석도 좀 저렴하게 사가지고 이것도 다이아를 좀 남겨 먹고, 장신구 강화석 구매할 때 한 120 밑으로 100다이아, 100다이아, 105다이아 이런 식으로 꽤 많이 구매해가지고 계속 좀 팔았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다이아 이득을 좀 봤거든요. 그걸로 이번에 요 소환상점에서 아바타를 뽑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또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저게. 왜냐면 이제 강화하실 분들은 다 했기 때문에 지금 하면은 뭐 이득을 볼 수도 있겠지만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무기를 틈틈이 감정하자. 진짜 저는 여기 보면은 그 무기를 한 번씩 계속 사요. 좀 저렴하게 올라와 있으면. 요거는 검방패를 쓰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검방패는 보통 미확인이랑 확인이랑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거든요, 제가 아는 서버 기준. 그래서 구매해서 안 쓰면 그냥 팔고, 요거도 잘 팔려요, 올려놓으면. 뭐 이런 식으로 잘 팔리니까는 감정하고 마음에 안 들면 팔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요 옵션을 뽑은 거예요. 그 다음에 영템 팔 때, 지금도 영템을 저는 팔고 있는데 영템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저는 확인을 안 하고 그냥 팝니다. 확인하면은 대박을 칠 수도 있지만 옵션이 잡옵이 나오면 또 되게 저렴하게 팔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평균적으로 확인 안 한 걸 그냥 팝니다. 그럼 어느 정도 다이아는 수급 되더라고요. 뭐 이런 식으로 저는 한다. <laughs> 원래는 몇 가지 좀 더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영상은 좀 길어져 가지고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